연승과 연패의 기로에서 만나는 두 팀의 붉은 매치 시작합니다. 키움 히어로즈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 시즌 사 차전 경기입니다. 일 번 타자는 전태현입니다. 이 번 송성문, 삼 번 최주환, 사 번 루벤 카디네스, 오 번 이주영. 자, 지난 경기 악몽을 씻어낼 수 있을까요? 오늘 히어로즈의 선발은 김선기 투수입니다. 일 번 타자는 최지훈입니다. 이 번 최준우, 삼 번 라이언 맥브룸, 사 번 고명준, 오 번 박성환. 가장 낮은 위치에서 가장 높은 희망을 던집니다. 랜더스의 선발 박종훈 투수입니다. 이제 풀카운트. 몸쪽 스윙을 체크합니다.
자,
배트 돌지 않았다는 판정. 가까스로 배트를 쥐고 있는 전태현 선수였고요.
네.
무사 주자는 일 루입니다. 딱 하는 소리와 함께 높게 솟구쳐 오릅니다. 중견수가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공 빠르게 일 루 연결. 전태현이 일 루에 돌아왔습니다.
야구를 굉장히 많이 공부하는 선수예요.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삼 구째 주자가 뜁니다. 공 이 루 연결, 이 루 세이프입니다. 전태현 이 루 도루 성공. 높게 솟구칩니다.
자, 빗맞았죠?
유격수 손을 들고 뒤로 따라갑니다. 박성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잔루 이 루. 툭 갖다 댑니다. 어렵게 잡았어요. 돌아서면서 일 루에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내안타 최지훈. 삼 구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두 타자 연속 안타. 자, 오늘이 KBO 리그 데뷔전.
메이저리그에서 예순여섯 경기 경력이 있고, 뭐 마이너리그에서는 팔백 경기 넘게 뛰었고요.
네.
이 년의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밀어보냅니다. 오른쪽으로 타구를 보냈어요.
아, 이거 토스가 좋은데요.
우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라이언 맥브룸 일 타점 적시타. KBO 리그의 팬들에게 화끈하게 인사를 건넵니다. 우중간에 떨어뜨리면서 일 타점 적시타. 데뷔 첫 타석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라이언 맥브룸 선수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스윙 삼진.
아주 좋은 슬라이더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유리한 볼 카운트였기 때문에 따, 배트이 따라 나올 법도 했는데.
네. 낮게 깔립니다. 유격수 정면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 라이언 맥브룸의 일 타점 적시타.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먼저 앞서갑니다.
삼 구 바운드가 튀었습니다.
어, 깊어요.
유격수 백핸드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깊어요. 깊어요. 굉장히 좋은 수비였지만 워낙 깊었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당깁니다. 삼 루수 볼이 빠졌어요. 굴절됩니다. 삼 루 베이스가 비어있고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그리고 타자 주자는 이 루에 들어갑니다. 이제 주자는 삼 루 이 루. 방금 전에 실책이 나오지 않았더라면 또 박종훈 선수의 투구가 어떻게 달라졌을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완전히 완전히 달라질 수 있죠. 그렇죠?
예. 받아 때렸습니다.
어, 잘 맞았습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뻗어갑니다. 우익 뒤로 담장 넘었습니다. 김태진의 석점 홈런.
야, 김태진 선수의 홈런입니다.
네, 이번 시즌 첫 번째 홈런을 뽑아내고 있는 김태진.
제 기억엔 작년에도 홈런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자, 김태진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아주 오랜만에 홈런을 신고합니다.
포기하고 쉽게 물러나지 말라.
네. 바깥쪽 벗어납니다. 최주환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그리고 김병현.
네. 바운드 튀었습니다. 투수가 쫓아갑니다. 박종훈 잡아서 일 루에 투아웃. 그 사이 최주환은 이 루까지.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최준우 내려옵니다. 다이빙 잡았어요.
오, 야, 실점을 막는 대단한 수비였습니다.
네, 좌익수 최준우가 이 타구를 끊어냅니다. 노바운드 캐치. 이렇게 이닝 종료. 카운트는 one and one. 삼 구 깎여 맞았습니다. 애매한 위치로 좌익수 따라갑니다.
자, 애매한 코스예요.
따라갑니다. 사이에 떨어졌어요. 최지훈의 안타. 어, 볼이 흘렀어요. 흘렀어요. 무리하지 않습니다. 최지훈.
짧은 컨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변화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하하. 노련하게 변화구로 헛스윙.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탈삼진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김성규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윙 삼진.
바깥쪽으로 휘어나가는 변화구에는 그 유혹은 잡지를 못했고요.
초구 타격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고명준 오늘 경기 첫 안타. 자, 지금은 반대 투구가 되면서 볼넷 출루. 이사 주자는 만루입니다. One and one. 잡아당깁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비 떴어요.
우익수 카디네스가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잔루 만루.
그렇죠.
예, 박종훈 선수입니다.
네네.
벗어납니다. 김태진 볼넷 출루.
경헌호 코치, 투수 코치가 지금 벤, 벤치에 아, 불펜에 전화를 했어요.
예, 결국 김재현 볼넷 출루. 첫 타자 삼진 이후에 두 타자 연속 볼넷입니다. 투구수 여든 개를 조금 넘긴 박종훈 투수고 오늘 등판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시즌은 네 경기 일 승 이 패, 칠 점 영이의 평균 자책점. 깎여 맞았습니다. 왼쪽 따라가면서 처리합니다. 원 앤 원. 끌어당겼습니다. 바운드가 됐고 일루수 기다립니다. 조명준이 처리하면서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자, 지금 이 루 베이스에 뭔가 좀 문제가 있는 모양인데요. 아마 그 홈에 흙이 좀 끼어서
사실 어떤 이닝도 선두 타자와의 싸움은 중요합니다.
예, 깎여 맞았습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야수 정면 타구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아, 굉장히 높게 떴는데요.
좌중간 높게 임지열 준비합니다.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삼자 범퇴. 투 앤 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 두 타자 연속 삼진.
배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뭐 소리부터 그냥 제대로 찍히는 소리가 났잖아요.
그렇죠. 좌익수 정면으로 향합니다. 다시 한번 삼자 범퇴. 한유섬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오늘 경기 멀티히트 풀카운트.
어우.
몸쪽 몸에 맞았습니다.
아, 지금 변화구가 커브 같은 데 빠진 것 같죠?
예, 시즌 열 경기 승리 없이 일 패 이 점대 평균 자책점. 몸쪽 깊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오태곤이 볼넷 출루, 주자는 만루입니다.
사실 김성민 투수는 오른손 투수 상, 아, 오른손 타자 상대로도 올해는 굉장히 잘했거든요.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 좌타자 정준재를 빼고 우타자 김성현 선수가 대타로 들어왔거든요.
볼 카운트는 투수 카운트고.
오른쪽 우익수 떨어졌어요.
아, 이거 애매해요.
삼 루 주자 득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김성현 동점 적시타. 이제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스윙 삼진. 끌어당겼습니다. 이루수 정면 한번 놓쳤고 일 루에 쏩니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어, 늦을 뻔했어요, 자칫.
네. 존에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또 한 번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내고 있는 송영진 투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침묵했던 히어로즈의 타선, 카디네스가 안타를 뽑아냅니다.
좌완 셋업맨 역할을 해주고 있는 한두솔이고요.
예. 왼쪽 높게 쫓아갑니다. 최준호 잡을 수 있을까요? 오, 잡았습니다.
아, 이걸 잡아내네요.
파울 지역에서 처리하면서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대단합니다.
이번 시즌은 열 경기 오 점 일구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타석에는 조형우. 받아 때립니다. 왼쪽 멀리 좌익 뒤로 담장 쪽입니다.
자, 꽤 멀리 가는데요.
담장 넘었어요. 넘었어요.
아, 지금 홈런 사인이 났습니다. 좌측에서.
조형우의 솔로 홈런입니다. 조형우의 솔로.
아, 삼루 선, 그, 김, 김선수 심판이 바로 사인을 냈거든요.
그렇죠. 삼 대 삼 균형이 무너집니다. 조형우의 솔로 홈런, 스코어는 사 대 삼. 기어코 경기를 뒤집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좌측 펜스 뒤쪽에 망 같은 게 이렇게 쳐 있잖아요. 노란색으로 광고판. 아마
볼까요?
잘 쫓아갔어요. 끝까지.
네.
아,
판정은 번복되지 않습니다. 조형우의 역전 솔로 홈런.
야, 작년에 정말 혜성처럼 등장한 마무리죠.
<laughs> 그렇습니다.
오버핸드에서 내리꽂아서 신장이 꽤 커 보여요. 자, 이것도 잘 맞았어요.
높게 중견수 뒤로 워닝 트랙 잡아냅니다.
아, <laughs>
계속되는 풀카운트 승부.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 높게 좌익수 준비합니다. 오태곤 잡아냅니다. 투아웃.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사 대 삼. 오늘 경기 랜더스가 승리합니다.